자, 안녕하세요. SQLBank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들이 있어가지고 그동안 영상 만드는 게 좀 소홀했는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AI가 내놓은 답안하고 결과를 한눈에 정리하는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mindmap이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mindmap이라는 형식을 바탕으로 정리하고 저장하는 그런 기법이에요. 뭐 기법이라고 하지만 대단한 건 아니고 우리가 그림으로 어떤 정리를 할 때 텍스트로 정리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습득이 더 빠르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이용한 방법 혹은 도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구글의 인공지능인 Gemini한테 AI를 활용해서 DB 스터디 내용과 순서를 출력하기라는 질문을 해볼게요. 질문 내용은 아래의 이 부분입니다. ORACLE 데이터베이스 기초교육 목차를 상세히 알려줘 라고 질문을 해볼게요. 자, 여기 가가지고 붙여놓고 제출합니다. 자, 그럼 이제 Gemini가 해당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쭉 정리를 해줄 겁니다. 뭐 기본 개념, SQL 기본, 그 다음에 ORACLE 데이터베이스의 아키텍처 이런 것들을 쭉 정리를 해줄 거예요. 뭐 이 이하로 더 내용들은 훨씬 더 방대하고 자세하겠지만 일단 저는 목차만 알려달라고 했어요. 마지막에 참고 자료를 끝으로 전체 정리를 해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나중에 내가 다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해당 세션을 선택하고 여기 들어와서 확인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의 세션, 그러니까 지금 질문하는 요 context, 맥락을 갖고 있는 이 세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한 다음에 그 중에 이제 원하는 대답들이 나오게 되겠죠. 그런 것들을 나중에 다시 찾아보려면요. 이 세션 안에서도 뭐 여러 개의 질문과 답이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세션에서 굉장히 많은 다른 질문과 답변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문제는 그것들을 내가 원할 때 찾아보는 게 또 하나의 일이 된다는 거죠. 자, 만약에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mindmap 형식으로 방금 전에 출력된 답들을 정리해 놓고 지나가게 되면요. 언제든 내가 와서 이 mindmap을 보고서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정확한 답이나 내가 원하는 답에 근접한 것들을 정리해 놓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전에 봤던 이러한 내용들을 지금 보는 화면하고는 좀 다르지만 토대로 해가지고 정리해 놓은 mindmap이에요. 지금은 1단계 이런 거 하나하나를 mindmap에서는 노드라고 하는데 1단계 노드까지만 펼쳐져 있는데 여기서 한 단계 더 확장을 하게 되면 대제목과 중간 제목 그리고 소제목까지 충분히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제목 아래에는 리눅스냐 윈도우냐, 다운로드 사이트 어디냐, SQL 개발 도구 어디냐, 무엇이냐, 또 테이블과 데이터 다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을 생성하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것들, 기본 키와 외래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또 데이터를 집합 단위로 처리하기 위한 방법들, 여기에는 join이 대표적으로 있을 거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정규화나 transaction 같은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되죠. 전부 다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필요한 과정들입니다. 배워야 되는 것들이죠. 데이터 구조 처리에는 B1 구조나 subquery, with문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큰 축을 담당하는 인덱스, 또 절차적 프로그래밍인 function과 procedure에 대해서도 공부해야 됩니다. 또 하나 있다고 하면 데이터 지도인 ERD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을 제가 아까 전에 나왔던 답들을 기반으로 해서 정리를 해서 저장해 놓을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기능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보통 우리는 mindmap 소프트웨어들을 사용하곤 하죠. 뭐 크게 구분하자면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소개해 드릴 거는 오프라인 소프트웨어 Freeplane이라는 거예요. 자, 온라인 소프트웨어를 쓰게 되면 보통은 특정 회사의 웹사이트에 붙어서 자기만의 계정을 통해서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 어떤 특정한 기능 이상을 사용하려고 하면 보통은 구독을 해야 되죠. 구독을 한다는 거는 결제를 해야 되고 비용을 지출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최악의 경우에는 그 서비스가 closing이 돼버렸을 때 내가 갖고 있던 그 어떤 mindmap 소프트웨어를 통한 생성된 map들이 더 이상 볼 수가 없게 된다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뭐 기껏 해봤자 뭐 PDF 파일로 다운로드 받거나 그게 최선이겠죠. 하지만 오프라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면은 적어도 서비스의 생존 유무하고는 상관없이 계속해서 앞으로 mindmap 형식으로 열고 수정하고 추가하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프라인 쪽의 소프트웨어를 선호하는 편이고 추천드리고요. 그 대표적인 소프트웨어로 저는 Freeplane이라는 자바 기반의 mindmap 소프트웨어를 권장합니다. 보시다시피 오픈소스 GPL 라이센스이기 때문에 기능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모든 기능 다 무료고 언제까지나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꽤 안정성도 좋습니다. 2010년도부터 배포를 시작했고요. 거의 한 두 달이나 한 달마다 버그 패치본도 꾸준히 내놓고 있습니다. 윈도우즈, 맥, 리눅스 모두 사용 가능하고 또 만들어진 포맷을 뭐 HTML이 됐든 DOC, word process가 됐든 굉장히 다양한 형태, 특히 PDF로도 출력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를 저는 추천드리고 이 시간에는 이걸 설치하고 잠깐 소개를 드리는 걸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래쪽 사이트 sourceforge.net이라는 곳으로 가서 다운로드를 받을게요. 예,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확인해 보시면은 이러한 파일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거 더블 클릭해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이 프로그램 자체 내부에 JDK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받으시면은 따로 JDK 설치 안 하시고 그냥 같이 소프트웨어와 함께 설치가 됩니다. 자, 설치가 다 끝났다고 가정을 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맨 처음에 새로운 빈 맵이 뜨거나 혹은 만들려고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자, 여기서 저는 맨 아래쪽에 있는 standard 1.6mm라는 template을 하나 선택해서 확인을 해서 새로운 mindmap을 하나 띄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글 쪽에 Gemini로 돌아가서 이 부분의 맨 마지막에 가면은 요 점점점 이 안에 복사라는 게 있어요. 이거 복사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방금 전에 질문한 것에 대한 답변이 복사가 돼요. 메모리로 복사가 되겠죠. 그리고 얘를 이 새로운 mindmap 지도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냥 컨트롤 V 누르셔도 돼요. 자, 붙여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답이 뜨게 됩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Gemini에서 얻었던 답들을 다시 한번 훑어보면은, 자, 1번 이게 대제목이죠. ORACLE 데이터베이스 기본 개념, 그 다음에 2번 SQL 기본, 3번 ORACLE 데이터베이스 아키텍처, 이런 식으로 제목들이 있고 그 아래 중간 제목 정도로 해서 이런 것들이 또 list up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텍스트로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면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위 노드에다가 가져다 놓습니다. 자, 1번, 2번, 3번 대제목이었고요. 그 아래 각각 하위 중간 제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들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mindmap을 단순히 하나 띄워놓고 새로 만들어 놓고 우리가 방금 전에 답변을 받은 이것에 대한 복사만 했어요. 복사만 한 상태에서 붙여놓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더 정리를 하려면은 이런 것들은 내용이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면 되고요. 또 왼쪽으로 이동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화면에 맞춰서 출력한 다음에 하위 노드만 이 부분, 요 노드만 띄어서 확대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다른 노드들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만 선택해서 이렇게 중간에다가 놓고 볼 수도 있고요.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이 노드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노드 전체를 고치는 거죠. 이제 db 공부 순서 이런 식으로 고친 다음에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 mindmap 포맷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런 식으로 디렉토리 레벨로 쭉 list up을 해놓고 언제든지 필요한 것들을 가서 열어서 찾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ChatGPT한테 한번 질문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라인도 한번 추가를 해서 넣어 볼게요. 결과를 들여쓰기를 탭을 이용해서 만들어 달라. 즉 다시 말해서 mindmap에는 탭의 구조가 들어가면 mindmap 구조가 기본적으로 잡혔다고 보시면 돼요. 텍스트 파일에서 탭이 들어가서 대제목, 중간 제목, 소제목이 탭을 이용해서 어떤 일정한 규칙으로 나열이 됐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그 텍스트는 mindmap에 1단계, 2단계, 3단계 정도로 노드로 자동 분류가 될 수 있어요. 자, 위쪽에 나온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텍스트창에다 한번 붙여볼게요. 텍스트니까 그대로 들어오겠죠. 텍스트니까. 일단 필요 없는 것들 지우고 이 앞에는 탭이 됐던 스페이스가 됐던 중요한 건 일정한 규칙을 갖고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대제목이 들어오는 레벨, 중간 제목이 들어오는 레벨, 적어도 5와 열은 맞춰져 있잖아요. 이걸 복사해서 이번에 새로운 지도를 만들어서 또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기존에 있던 템플릿의 내용들을 다 지우고 진행을 할게요. 자, 중간에 최상위 노드 하나만 남았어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여기서 복사했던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열어보면은 아래쪽에 데이터들이 쭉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그 다음 하위 노드도 열어보면 데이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첫 번째 했던 방법과 지금 보여드린 방법은 살짝 달라요. 자, 첫 번째 했던 방법은 이게 Gemini든 ChatGPT든 상관없이 복사를 한 다음에 그대로 mindmap에 갖다 붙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는 HTML 방식으로 들어와요. 지금 여기는 폰트나 그런 것들이 다 매겨져 있는 겁니다. 동그라미가 들어왔다는 거는 HTML에서 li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마크업 언어인지 HTML 언어인지 그런 것들로 형식이 정해진 언어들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붙여놓을 때는 텍스트 에디터에서 가져다가 다시 한번 복사해서 붙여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나와 있는 이 폰트 모양들이 전부 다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훨씬 더 우리가 보기 예쁘게 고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화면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AI가 내놓은 답안과 결과를 한눈에 정리하고 저장하고 나아가서는 있는 그대로 발표할 수 있는 어떤 mindmap 도구에 대한 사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